어, 이발사를 완, 이발소에 왔어요. 일단 깔끔하게 수염을 일단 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모든 수염을 잘라주시고요.
I say you look ready for a portrait now.
구렛나루 스타일을 이런 건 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수염을 다 잘랐기 때문에. 근데 헤어스타일도 조금 바꿀 수가 있어요. 다듬어서 자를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머리가 많이 짧죠. 그럼 스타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포마드를 발라줄 수도 있고 짧게 이렇게 깎은 머리도 있는데 이렇게 저처럼 저는 솔직히 말하면 머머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머머리로 가겠습니다.
Thank you. Looks okay.
Looking sharper than a tack.
존나 간지나 씨발 머머리 존나 간지나. 야, 머머리는 멋있어. 자, 이렇게 해서 자, 모자를 벗습니다.
Thanks, mister.
머머리가 잘 보이거든요.
¿Cómo está, señor?
<laughs> 머리가 번, 와, 이거 봐. 머리 번쩍이는 거 봐.
Oh, how do you do?
와, 이 디테일 보소. 잠깐만. 다시 빛 쪽으로 가볼게. 머리 번쩍번쩍 하는 거 보소. 아니, 여기는 좀 어둡다. 저쪽으로 가보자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와, 머리 번쩍번쩍 빛나는 거 보소. 아, 참고로 말하자면 전 머머리 혐오자 아닙니다. 제가 씨발 머리가 맨날 빠지고 탈모인데 내가 어떻게 머머리를 혐오합니까? 씨발 머머리들만 보면 응원하지. 아, 근데 번쩍번쩍한 건 여전하는구나. <laughs>